혼자 사는 다혜 집에 취객이 들이닥쳐 행패를 부리는데 이래저래 난장판이 되어버려 노트북이 망가지게 생겼다.
저기 내 차가 있는데 씨.
일일이에 전화를 겁니다.
저 그럼 일단 오늘은 서로 가고요.
저 새끼 꼭 공권력으로 다스리십시오. 안 그러면 제가 사적으로 다스리겠습니다.
네.
진짜예요. 연인은 사람을 찢어요.
아, 노력하겠습니다.
괜찮아?
하고 있던 파일 다 날라갔어. 다시 해야 돼.
뭐 하는데요?
울고만 있으면 밥이 되냐 떡이 되냐. 얼른 다시 해야지. 이거 궁서체가 나와 명조체가 나와.
명조.
명조체? 나가 얼마나 무서웠는데. 이거 왼쪽 정렬이 더 보기 낫지 않아?
가운데 정렬.
무섭고 서러워도 할 건 해야 하는 다혜다.
아, 이거 파란색이 낫니?
아, 아니 그 좀 태도를 좀 하나로 좀 통일해 볼래요?